양띠분들은 신년에는 이제 금전을 따지기보다는 조금 건강을 좀 잘 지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네네네.
어, 그래서 건강이, 건강을 잃으면 사실은 다 잃은 거나 다름이 없잖아요.
네네.
그렇듯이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대한민국방울소리 화령암의 화령보살입니다.
반갑습니다. 네.
네.
선생님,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오 년 우리 양띠분들 신년 운세 질문 드려볼까 하고 가져왔는데요.
네. 네네.
본격적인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선생님이 보실 때 우리 양띠분들 좀 올해 이십사 년도 한 해는 좀 어떻게 보내셨던 분들이 많았을까요?
네. 네. 어, 양띠분들은 사실은 생일이 이르신 분들은, 어, 을사년이 이제 삼재가 들어오잖아요.
네네네.
그래서 또 미리 삼재를 겪고, 어, 가시는 분들도 있었을 겁니다.
음, 네네네.
어, 그래서 조금 평탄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. 지금 갑진년에는.
음, 네네네.
어, 그렇지만 그래도 또 각자의 또 사주에 따라서 틀리긴 하지만, 어, 그래서 용기 얻고 또 을사년 한번 뭐 드는 삼재라도 부딪혀 보면서, 어, 한번 열심히 살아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네네. 너무 좋네요.
네.
그럼 우리 양띠분들 또 가장 궁금하신 건 아무래도 이제 신년 운세일 것 같아요. 어떤 운세가 들어왔을까?
네.
선생님 보실 때 운기 좀 어떨까요, 양띠분들?
네. 음, 양띠분들은 신년에는 이제 금전을 따지기보다는 조금 건강을 좀 잘 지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네네네.
어, 그래서 건강이, 건강을 잃으면 사실은 다 잃은 거나 다름이 없잖아요.
네네.
그렇듯이 양띠분들이 나이가 어리든가 많든가, 어, 모든 분들이 다 건강을 조금 신경 쓰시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음, 네.
음, 알겠습니다. 그럼 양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건강을 주의하신다면은 반대로 좋아지는 운기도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떤 쪽이 좀 좋아질까요?
네. 네. 어, 건강하면은 돈 당할 나갈 일이 별로 없잖아요. 사실은 병원비 갖다 주는 것도 사실은 돈이 아까워요.
음,
또, 어, 또 많이 다치고 힘들고 그러면은 그것도 또 돈으로 다 나가잖아요.
그렇죠. 음, 네네.
그래서 이런 건강을 잘 지키고 가신다면 그래도 양띠분들은 어, 드는 삼재이긴 하지만서도 무난하게 잘 나가실 수 있을 것 같고, 또 반대로 이 그 식당이죠.
음, 네네.
먹는 그 영업이라든가 이런 걸, 어, 하시는 분들은 어, 을사년에는 좋으실 것 같습니다.
음, 네네.
음.
음, 알겠습니다. 그럼 우리 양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당연히 하고 있는 일 쪽에서 운기도 좋아지실 것 같네요.
네.
음, 당연히 금전재물도 오르겠죠.
네, 네. 음.
음, 알겠습니다.
그렇죠. 네. 음, 음.
그럼 양띠분들 나이대별로도 한번 자세히 이야기 나눠볼까 하는데 가장 먼저 삼십 대 우리 양띠분들부터 질문 한번 드릴게요.
네. 네. 어, 서른다섯 살에 우리 그 신미생이신 분들은 사실은 올해는 투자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,
본인들이 뭐 어디 주식 투자라든가 코인이라든가 이런 부분들, 어, 있지만 또 뭐 아직까지는 또 이렇게 나이가 많지 않아서 많은 돈이 없어서 투자를 또 못 하시는 분들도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서도
네네.
네네.
그래도 한방이라는 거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분들은 올해 을사년에는 좀 모든 거를 다 자제해 주시고, 또 직장을 옮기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그냥 그 직장을 어 을사년에는 좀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또 직장을 나온다면 새로운 직장을 얻기가 힘들어요, 올해는.
음. 네네네. 음.
그러니까 그냥 있는 직장을 잘 지키고 가자, 이렇게 어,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알겠습니다.
네.
이분들도 건강 쪽만 좀 주의하신다면은 나머지 부분들은 또 괜찮을 걸로 이렇게 보이시는 거네요.
음, 네. 그렇다고 이제 큰 또 건강으로는 어, 문제는 없어요. 또 서른다섯 살이신 분들은.
음, 네네네.
어, 그러니까는 직장에서만 좀 직장만 잘 지키고, 어, 요 힘든 고비만 넘기면 된다라는 마음으로 그냥 앉은 자리, 어, 잘 지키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
음, 음. 알겠습니다.
네.
좋습니다. 그럼 그 다음에는 우리 사십 대 양띠분들 좀 운세 좀 어떨까요?
네. 어. 아, 이분들은 지금 마흔일곱 살에 우리 기미생이신 분들인데, 이분들은 운 중에는 제일 큰 운이 들어와요. 어, 그래서 이분들은, 어, 운맞이 정성을 하신다면은 정말 십 년 동안, 어, 이 하늘에서 내려주는, 어, 이 그 대운을, 어, 가지고 또 문을 열어놓고 운맞이를 하시면, 어, 아무래도 좋은 일들이 어, 상승될 것입니다.
음, 네.
이분들은.
음, 아, 네.
그리고 뭐든 이분들이 올해는 드는 삼재긴 하지만서도 뭔가 풀려가는, 그동안 안 풀렸던 게 풀려가는 그런 형상이에요. 특히 뭐 그린벨트로 묶여 있었던 게 좀 풀린다든가 어, 이런 기미도 보입니다.
음,
그리고 이동수가 있어요. 집이라든가 직장이라든가 어, 이동수가 있다는 거는 좋은 의미입니다.
음, 네네네.
그래서 이동을 하셔도 되고 이사를 하셔도 괜찮습니다.
음,
그러나 방향은 잘 보고 가셔야 좋겠습니다.
음, 알겠습니다, 선생님.
음, 네.
좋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 사십 대 양띠분들 그러면 전체적으로 운기가 많이 좋아지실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.
네.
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오십구 세가 되시는 정미생분들 운기는 좀 어떨까요?
네. 네. 아, 이분들은 사실은 건강이 우려되시는 분들이 사실은 오십구 세의 정미생이신 분들이에요.
음, 네네.
이분들은 신장 쪽, 어, 그 다음에 간 쪽, 어, 뇌경색 이런 걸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. 그리고 또 더더욱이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불륜설.
아, 그래요?
네, 이거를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.
음.
이분들은. 그리고 또 이렇게 명예퇴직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
음, 네네네.
그렇기 때문에 사기를 조심하셔야 돼요. 어, 창업은 금물이다.
음.
어, 이렇게 보여집니다.
아, 네네.
그리고 또한 먼 거리 여행은 본인의 생일달이 됐을 때는 절대 가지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음, 본인의 생일잔치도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음.
자칫 잘못하면은 본인이 어, 건강으로도 안 좋은데 건강을 잃을 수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
음. 아, 네네.
음.
알겠습니다.
좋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 오십 대 양띠분들 좀 최대한 조심해야 될 부분은 조심하시는 게 좋아 보이고요.
네. 네, 네.
그럼 마지막으로 좀 좋아지는 운기가 있다면 혹시 하나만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, 선생님?
이제 본인이 안 좋은 나쁜 기운, 지금 이제 삼재가 들어왔잖아요.
음, 네네네.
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좀 순탄하게 가기 위해서는 어, 우리가 연초에 그, 어, 일 년 홍수막이라는 거를 합니다. 일 년 열두 달을 편안하게 보내는, 그래서 그런 홍수막이의 그 삼재풀이를 좀 해보시면 어, 본인들의 나쁜 기운이 조금 더 보충되고 상승되지 않을까, 어, 이렇게 생각됩니다.
네네네. 알겠습니다, 선생님. 그럼 오늘은 또 이렇게 양띠분들 신년운세 알아보았고, 근데 이게 무조건 뭐 같은 띠다, 같은 나이다라고 다 똑같은 게 아니잖아요.
네. 그렇죠.
네네.
네.
개개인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자세한 거는 개인 상담 통해서 알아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 네.
마지막으로 양띠분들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번 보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해볼게요.
네. 음. 을사년에 우리 양띠분들, 어, 드는 삼재인데요. 이 삼재가 본인들한테는 복삼재로, 명삼재로, 재수삼재로다가 대박나세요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